주식이 미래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주식이 미래다의 차트 아티스트 차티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종목은요, 여러분들 뭐 증시가 좀 반등이 시작이 됐죠. 그래서 제가 앞전 녹화 영상에 추천드린 종목들은 거의 다 이제 기술주고 AI 그리고 반도체 쪽으로 많이 쏠려 있기 때문에 이제 여기에 대한 추천주는 여러분들이 충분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또 제가 종목을 좀 확인을 하다가 검색식에 조금 잡힌 종목인데 이 친구도 차트도 굉장히 좋고 재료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뭐 증시가 반등을 하고 우리 기술주들은 꾸준히 올라갈 거니까 홀딩을 잘 하시면 되고, 이제 또 다른 개별주가 또 하나씩 하나씩 조금 보이는 시장이 될 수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좀 남겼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종목은요, 바로 엘앤케이바이오라는 이 정형외과 관련 이제 보조물, 그러니까 우리 척추 디스크나 약간 이런 요즘 직장인들 그리고 컴퓨터, 핸드폰 많이 하시니까 조금 허리랑 목 쪽에 이래 통증이 많으신 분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저도 그렇거든요. 근데 이 엘앤케이바이오에서 만드는 이 인공삽입술 같은 거죠. 이제 그런 이제 안에 장치를 판매하는 데인데, 여기 업체가 지금 매출이 작년 12월까지는 굉장히 안 좋았어요. 근데 이제 뉴스가 조금 많이 나오기 시작해요. 이제 이 패스락 TM이라는 이 수술을 미국 쪽에 수출을 해서 이제 시술을 계속 하고 있는데, 그냥 불량품이 아예 하나도 없어요. 아예 하나도 없고 지금 7년 만에 흑자 전환, 올해 고성장 기대 보이시죠? 예, 요런 거는 조금 이제 기대감으로 가는 게 주식이지 않습니까? 그쵸? 근데 7년 동안 적자폭을 겪으면서 엄청난 주가의 하락이 왔죠. 엄청난 주가의 하락이 왔는데 이제부터 흑자로 전환이 되면서 또 수술에 대한 부작용이 1도 없다. 요런 이제 결과가 나오고 실제로 매출이 아주 강력하게 이루어질 거다라는 이 기대, 이런 뉴스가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 뉴스도 좋고 테마도 나쁘지 않아요. 바이오는 여전히 가는 건 가거든요. 하나하나씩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바이오도 충분히 상승이 나올 수 있고 차트적으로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길게 제가 말씀 안 드릴게요. 이제 정형외과 관련해서 이제 신체 보정용 의료기기를 판매하는 업체고요. 실제로 이제 안에서 적용이 많이 돼서 실제 상용화가 많이 됐고 시술로 해서 부작용이 거의 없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인기를 이제 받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테마는 요렇고요. 이제 차트적으로 조금 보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월봉, 일봉 차트고요. 이제 한번 대상승을 한번 이루었다가 엄청나게 힘든 구간을 한번 지새웠죠. 그러고 나서 여기 저점은 깨지지 않고 유지를 하면서 지금 거래량이 들어오는 모습, 그리고 바닥에서 잡아가는 모습 조금 보이시죠? 그래서 제가 항상 이 하락에 대한 되돌림, 그러니까 목표가를 말씀드리면 일단은 17,000원까지는 좀 노려볼 수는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여기까지 다 들고 가시면 안 되시겠지만 일단은 236 구간 여기까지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자리고, 지금 거래량도 최대한 많이 들어오면서 이평선을 정렬시키려는 모습, 이평선을 정렬시키면서 지금 224일선, 112선 위로 올라왔죠. 예, 그러면은 한번 쏴서 뚫었고 내려서 다시 뚫어서 받치고, 제가 다시 뚫고 받치면 쏘더라도 한번 더 누르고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파동의 형태도 굉장히 좋고, 이 친구가 어떻게 갈 건지 한번 분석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앞전에 이거는 막론하고 목표가를 최소 반등 구간 17,020원으로 잡고, 보유하신 분들도 매한가지예요. 물을 타시기 좋은 자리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는 아셔야 돼요. 자, 대응 방식을 제가 알려드릴게요. 자, 최근에 슈팅이 한번 나왔지 않습니까? 최저점을 찍었고, 물론 이 저점은 깨지 않았지만 최저점을 한번 찍었고, 여기에 대한 파동이 ABC 파동 하나 나왔고, 그리고 여기가 지금 삼각수렴인 구간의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예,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삼각수렴에 위치했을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이제 요렇게 조정이 끝날 수도 있고요. A, B, C, D, E로 끝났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한 가지 더 시나리오가 이제 D, E로 끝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매수를 하시는데 일단은 마이너스 12% 정도는 일단은 각오를 하고 매수를 하시는 겁니다. 하지만 마이너스 12% 대비해서 여기에서 먹을 수 있는 이 구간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거는 보수적으로 66%고 저기까지 간다 하면 90몇 프로 되겠죠. 그래서 내일 시초가에서 조금 지켜보고 매수를 하셔야 되고, 종가를 보고 매수를 하셔야 돼요. 오늘 단기적인 이 트렌드 라인의 상방을 뚫어주고 여기에 지금 지지를 하는 모습이죠. 보이시죠? 일봉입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이런 지키는 형태가 계속 꾸준히 나와준다 그러면은 매수를 한번 해볼만 해요. 그리고 내일 만약에 시초가 이하에서 내려서 뭐 이렇게 내렸다, 그리고 종가에서 다시 올라 올렸다 그러면 또 매수 찬스라는 거예요. 그래서 종가를 기준으로 조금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슈팅이 나온다라면은 좀 빠르게 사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내일 시초가에 조금 한번 담아보세요. 담아보시고, 내가 만약에 여기서 내려간다, 그리고 여기 트렌드 라인을 8,500원을 만약에 뚫렸다, 밑으로 내려와서, 그러면 과감하게 그냥 손절하고 밑에 내려왔을 때 다시 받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저는 여기서 기교를 부리는 것보다는 매수를 해서 밑에서 한번 더 받는다는 기분으로, 7,800원 라인 오면 한번 더 받는다는 생각으로 운영을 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엘앤케이바이오 내일 24년 4월 19일 매수가 시초가 이하, 그리고 1차 매수가 시초가 이하, 대략 가격을 적어 드릴게요. 대략 한 8,900원 라인이겠죠. 2차 매수가 대략 7,900원 라인 이쪽에 잡으시고, 이제 여기 밑에 이탈하게 되면은 7,500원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은 손절하시는 게 좋습니다. 손절가 7,500원. 네, 요렇게 잡고 여러분들이 운용을 하시고, 목표가는 제가 방금 말씀을 드렸죠. 충분히 상승이 많이 나올 수 있는 삼각수렴 구간의 끝자락이기 때문에 강력한 상승 노려볼 수 있습니다. 자, 저희 주식이 미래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눌러주시고, 기존에 위에 물려 계신 분들도 물을 타셔서 탈출하기 굉장히 좋은 구간이기 때문에 한번 노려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저희 주식이 미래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저희 지금 정보주도 너무 수익이 많이 나가지고 참 여러분들 빨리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관리방이나 뭐 무료 카톡방 필요하신 분들은요, 010-7698-8242로 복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 차티가 여러분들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지금 뭐 광고일 조금 광고가 될 수는 있지만 지금 뭐 수익이 너무 많이 나가지고, 참고로 저희 지금 그 새로 오신 분들 저희가 자 보십시오.
요거 하나만 보고 가십시오. 요거 하나만 보고 가시고, 저희가 지금 정보주에서 지금 대박이 하나 났죠. 예, 요쪽에 보시면은 예, 지금 S바이오메딕스 예전에 저희가 익절을 했는데 또 아는 제 친구분이 이렇게 홀딩을 하면서 엄청난 수익이 났죠. 그래서 저희는 64% 수익을 냈지만 그만큼 강력한 상승을 하고 있는 종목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정보주 하실 분들 꼭 이쪽으로 연락 한번 주십시오. 차티가 여러분들의 계좌를 복구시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반드시 연락 한번 주시고, 내가 주식하면서 뭔가 물린 게 너무 많고 정리도 안 되고 관리도 안 된다, 한번 연락 주시고 제가 조금 대응 방법과 어떻게 이 시장을 잘 헤쳐나갈지 좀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제 코스닥 코스피의 대상승을 예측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 자리에서 예측하기 쉽지 않죠. 우리는 대상승을 예측합니다. 1000포인트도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연락 주셔가지고 꼭 선택과 집중을 잘 하셔서 이 불장에 여러분들의 계좌를 복구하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연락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저희 아침 라이브 9시부터 장 끝날 때까지 라이브 방송 실시간 추천 종목, 단타 종목도 나가니까 연락 많이 주시고요. 또 무료 카톡방 필요하신 분들 아까 말씀드린 이쪽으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무료 카톡방도 초대해 드리니까 많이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티였습니다.